자, 이번 시간은 수학의 기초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기초적인 수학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일단 수체계에 대해서 조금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수체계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뭐 자연수, 정수, 유리수, 무리수, 실수, 혹은 복소수, 허수 등에 대해서 들어봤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분류하고 어떤 특징들을 지니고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수체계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건데, 제일 이제 고등학교 수학에서 제일 작은 수의 단위로 배우는 것이 자연수입니다. 자연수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땡땡땡 등과 같은 물건을 셀 수 있는 그냥 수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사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정확히 딱 끊어지는 정수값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자연수에 영과 그리고 음의 정수, 그 음의 정수라고 불리는 음수, 이게 추가가 됩니다. 원래 음의 개념은 없었다가 이제 새롭게 추가가 되는데, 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등등등과 같은 숫자들이 추가가 되면서 이걸 합쳐서 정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수는 자연수와 영, 음의 정수를 전부 다 합친 걸 얘기하게 되고요. 이 음수는 <clears throat> 이제 마이너스 기호가 붙은, 부호가 붙은 이런 것들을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정수에서 수가 확장이 되는데요. 이 확장되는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얘기합니다. 유리수라는 거는 얘는 나눌 수 있는 수라는 개념이고요. 정수와 함께 유한소수, 그리고 순환하는 무한소수를 이야기합니다. 즉 분수 형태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얘기를 하는데요. 유한소수는 예를 들어 영 점 이 그러면 십분의 이라고 바꿀 수 있었죠. 그 다음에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영 점 사 땡이었어요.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었어요? 구분의 사라고 바꾸긴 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했다. 그래서 유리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럼 이 유리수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무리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무리수는 순환을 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얘기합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고요. 한마디로 규칙성이 없다는 소리예요. 대표적인 예로 파이, 원주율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루트 이라든가 루트 삼과 같은 루트 값이 붙은 것들을 우리는 무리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숫자다 라고 파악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알파벳으로 표현할 때 대문자 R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여기도 각각 표현하는 방식이 있지만 자연수는 뭐 n, 정수는 z, 그 다음에 유리수가 q, 무리수가 i라고 표현하긴 하지만 이걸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왜? 기본적으로 문제를 줄 때 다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여기까지 배웠던 게 중학교 과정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은 고등학생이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수가 더 확장이 됩니다. 물론 여기에 허수라는 게 추가가 돼요. 허수는 그냥 일반적인 허수와 순허수라는 걸로 추가가 되는데, 순, 이 허수는 뭐냐? 상상 속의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자, 상상 속의 숫자란 건 무엇이냐면 <clears throat> 보통 우리는 어떤 숫자를 제곱을 하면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곱을 했을 때 영보다 작은 값을 갖는 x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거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수를 제곱을 했더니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 라고 가정을 하고 상상 속의 숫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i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의 단위를 i라고 새롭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 순허수는 무엇이냐? 순허수는 이 i만 있는 걸 얘기해요. 이 i, 뭐 마이너스 오 i 이렇게 된 걸 얘기하는데, 그럼 순허수는 뭐고 허수는 뭐예요? 허수는 쉽게 얘기해서 그냥 일반적인 실수 플러스 허수부, 실수부와 허수부, 예를 들어 이 더하기 삼 아이와 같은 <clears throat> 요런 거를 얘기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음. 여러분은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실수와 허수가 합쳐져 있는 실수부, 이걸 실수부라 그래, 얘를 실수부라고 얘기하고 얘를 허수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실수가 영인 거를 순허수라고 얘기를 해요. 얘는 영 더하기 이 아이, 얘는 영 빼기 오 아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안 쓰고 그냥 이 아이랑 마이너스 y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순허수와 허수가 존재를 하는데, 그럼 이 실수와 얘네들을 합쳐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얘 합쳐서 우리는 이 큰 수의 체계를 바로 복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복소수. 복소수 안에 실수와 허수들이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거를 얘기를 해요. 오케이? 이게 바로 복소수고요. 이 복소수에 관련된 큰 이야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복소수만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 게 꽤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체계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연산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연산에 대해서. 연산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일단은 이제 지금 배우고 있는 교육 과정상에서는 제외가 되었지만 원래는 닫혀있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닫혀있다 라는 표현은 뭐냐면 어떤 연산을 했을 때 그 연산값이, 그러니까 어떤 연산을 했을 때 뭐 수체계에 따라서 자연수끼리 연산을 했을 때 결과물이 자연수다 그러면은 그 연산에 대해서 닫혀있다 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음, 여러분이 이해하기 힘드니까 얘기를 좀 해볼까요? 자, 자연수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자연수끼리 이 더하기 삼을 합니다. 그럼 결과물이 뭐예요? 오가 나옵니다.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예요. 여기에 자연수끼리 더했을 때 여기가 자연수가 안 나오는 경우는 없죠. 이때 뭐라 하냐면 자연수는 덧셈에 관하여 닫혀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자연수끼리 더하면 자연수가 무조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자연수 이와 일을 뺐어. 그럼 이땐 일이에요. 근데 이에서 사를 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죠. 여긴 자연수끼리 계산했는데 여긴 뭐예요? 음의 정수가 나왔어요. 음의 정수. 그러면은 여기는 자연수였는데 여기는 음의 정수가 됐으니까 수 체계가 정수로 확장이 됐죠. 그래서 자연수는 뺄셈에 관하여 얘는 성립한 게 아니니까 닫혀있지 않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닫혀있지 않다라고 표현을 해요. 왜? 빼기 계산을 했는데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안 나오는 경우도 존재를 하니까 이땐 닫혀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칙연산, 즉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네 가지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삼은 육, 곱하기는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는 반드시 자연수가 나오겠죠. 자연수는 곱셈에 대하여 관하여 닫혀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나누기에 관해서는 이 나누기 삼을 하면 얘는 삼분의 이, 즉 유리수가 되죠. 자연수는 나눗셈에 대하여는 관하여 닫혀있지 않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자연수는 덧셈, 곱셈에 대한 닫혀있고 뺄셈과 나눗셈에 대한 닫혀있지 않죠. 이런 것 표현을 닫혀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원래는 이제 여러분 전 교육과정에서는 이런 게 존재를 했었는데 여러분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하면서 빼버렸죠. 근데 너무 많이 빼버리고 순서를 좀 복잡하게 바꾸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뭐 항등원, 역원 이런 것들은 좀 복잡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빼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설명은 하고 문제를 내지 않는 게 좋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자연수에 대해서만 알아봤는데 모든 거에 대해서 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자연수, 그리고 정수, 유리수, 무리수, 그 다음에 실수. 자, 복소수는 빼놓고 계산할게요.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방금 전에 덧셈은 이 두 개에 대해서 닫혀있고 이 두 개에 대해서는 닫혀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수는 어떻게 될까요? 정수는. 정수는 덧셈에 대해서는 당연히 닫혀 있습니다. 뭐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하더라도 영이 나오니까. 그럼 빼기도 닫혀 있어요. 왜? 자연수에서 안 닫혀 있는 이유는 음의 정수 때문에 그랬는데 음의 정수가 나와도 되니까. 곱셈도 닫혀 있지만 나눗셈은 닫혀 있지 않습니다. 왜? 아까 이 나누기 삼이라고 한 게 삼분의 이 유리수가 나왔죠. 그러니까 안 돼요. 물론 이게 나누기를 할 때 영 같은 경우를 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왜? 영으로 나누는 경우는 성립이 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유리수 같은 경우에는 사칙연산 네 가지에 전부 다 닫혀 있습니다. 즉 유리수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기를 하면 전부 다 유리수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무리수가 상당히 이제 문과 선택하는 학생들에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무리수에 대한 덧셈, 뺄셈 혹은 무리식 이런 게 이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과정 수투에 들어있습니다. 거기는 수학 능력 시험과 직접적 연관이 되는 범위인데, 그때 기역, 니은, 디귿 해놓고 무리수의 덧셈, 뺄셈에 관련된 성질이 가끔씩 나오기도 해요. 근데 무리수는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할 때 전부 다 닫혀있지가 않습니다. 전부 다 닫혀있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자, 얘기를 해볼까요? 자, 무리수입니다. 첫 번째, 덧셈. 루트 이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는 얼마예요? 영이죠. 영은 유리수입니다. 탈락이에요. 두 번째, 루트 이 빼기 루트 이예요. 얼마예요? 또 영이에요. 유리수예요. 세 번째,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예요. 얼마예요? 이예요. 유리수예요. 탈락이에요. 네 번째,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이예요. 얼마예요? 일이에요. 유리수네요. 탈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전부 다 닫혀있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유리수만 조금 특별해요. 실수는 전부 다 닫혀있습니다. 실수는 전부 다 닫혀있어요. 복소수도 전부 다 닫혀있어요. 전부 다 닫혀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수의 범위가 커지면 커질수록 X표가 하나씩 줄어들고 있죠. 무리수는 물론 특별한 거니까 얘는 제외를 하고, 자연수에서 정수가 될 때 X표 하나가 동그라미 바뀌었고, 정수에서 유리수가 됐을 때 X표 하나가 동그라미 바뀌었어요. 유리수에서, 유리수에서 실수는 전부 다 동그라미니까 그냥 그렇다 치는데, 왜 그러냐면은 수체계가 더 확장된다는 건 더 포용할 수 있는 숫자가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립이 안 되던 규칙들도 너그러이 봐줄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원래 자연수 같은 경우에 얼마 안 되니까 그걸 빡빡하게 지키다가 이제 조금 더 사-, 많아졌으니까 아, 그럼 약간 유연성 있게 봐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유리수가 됐을 때는 아, 사칙연산 전부에 대해서 항상 성립을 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알겠나요? 그러면은 이제 닫혀 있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본적인 연산 성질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연산 성질. 이 연산 성질도 음, 옛날에는 이제 따, 따로 빼서 배웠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뭉뚱그려서 배우는 형태예요. 세 가지가 있는데 중학교 때는 배웠을 거예요. 첫 번째 뭐예요?
교환법칙, 교환법칙. 두 번째는 결합법칙. 세 번째는 분배 법칙입니다. 자, 일단 교환 법칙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면은 A 더하기 B랑 B 더하기 A랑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똑같이 계산이 된다라는 게 교환 법칙입니다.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랑 관계가 있다 없다? 관계가 없어요. 아니, 관계가, 그러니까 없다는 게 아니라 상, 그러니까 바꿔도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 바꿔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왜 빼기랑 나눗셈 안 해요? 자, 이거 더하기로 하고 그 B 안에다 빼기를 넣으면 되는 거죠. 곱하기는 뭐 나누기 역수 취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하기 곱하기만 여기선 연산 법칙을 보게 됩니다. 결합 법칙은 무엇이냐? 다음과 같은 겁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 가로가 쳐져 있어요. 이게 A랑 B를 먼저 계산하고 C를 계산해도 상관이 없다. 이게 덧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고요. 곱셈에 대한 결합 법칙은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A랑 B를 먼저 곱하고 그리고 C를 곱해도 상관이 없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결합 법칙이에요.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다. 즉 똑같이 연산이 이어지고 있을 땐. 분배 법칙은 조금 복잡합니다. 여러분이 분배 법칙은 중학교 때 이제 뭐 이 차식의 계산 등등 곱해서 배웠을 건데 A 곱하기 B 더하기 C는 어떻게 될까요? 자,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 A는 B랑 한번 곱해지고 C랑 한번 곱해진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다음과 같이 성립을 해요. 다음과 같이 성립을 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B 더하기 C 뒤에 곱하기 A가 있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A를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한 번씩 곱하면 돼요. 즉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가 됩니다. 이게 분배 법칙이에요. 왜? 자, 교환 법칙 상관없다 했잖아요. 얘를 A라 하고 얘를 대문자 X라고 하면은 이거 순서 바꿔도 상관없죠. 똑같은 결과물 나올 거예요. 이게 뭐다? 분배 법칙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알겠나요? 이 연산 성질 세 가지에 대해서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교환은 뭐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다. 결합은 뭐 세 가지 이상의 미지수 혹은 숫자가 있었을 때 뭐 다 똑같다면은 그냥 앞에 거 먼저 뒤에 거 먼저 하든 계산식 자체는 상관이 없다. 분배 법칙은 이제 연산이 합과 곱이 섞여 있었을 때 괄호를 풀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분배 성질을 사용한다라는 것들에 대해서요. 자, 이런 기초적인 것들은 중학교 때부터 원래 조금씩 알고 넘어왔어야 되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한동안 잠깐 딴 눈을 이제 신경을 딴 데에 쏟으면은 모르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이야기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할 건데, 자세하게 하기는 좀 그래요. 왜? 실제로 시험에 안 나오는 것들도 있고요. 이것만 안다고 해서 문제를 뭐 잘 풀거나 수학을 잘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만 넘어가라 정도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너무 많은 걸 설명해 줄 수는 없고, 그냥 부족한 부분을 조금씩 채울 수 있게끔, 혹은 여러분이 잘 못하는 연산이나 아니면은 이제 잘 이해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정도로 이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이메일 주소를 남겨놨으니까 유튜브 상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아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메일을 보내주면은 그에 따른 이제 시간을 배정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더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